안녕하세요. 정보보호관리 제1강 정보보호관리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관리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 다음 이제 OSI 보안 구조, 그 다음 기본 보안 용어에 대해서 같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Information Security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그래서 정보보호라는 것은 정의를 살펴보면 정보의 수집, 가공, 저장, 검색, 송신, 수신 중에 발생하는 정보의 훼손, 변조, 위조 등을 이제 방지하기 위한 이제 관리적, 기술적 그런 수단 또는 이제 그런 행위로 이제 이루어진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보보호는 기밀성과 무결성, 그 다음 이제 가용성, 인증성 및 부인 방지를 보장하기 위하여 기술적, 물리적, 관리적 보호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의 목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보보호의 목표는 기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성이라고도 부르고요. 영어로 confidentiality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무결성이 있습니다. 무결성은 integrity라고 영어로 이제 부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용성이 있습니다. 가용성은 availability라고 이제 가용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인증성. 인증성은 이제 authenticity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 authentication이라든지 뭐 이런 영어로 이제 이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책임 추적성이라고 해서 책임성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accountability라고 이제 영어로 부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 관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보보호 관리는 Information Security Management의 약자가 되고요. 정보보호 관리는 정의를 살펴보면 조직의 자산을 외부로부터 이제 유출, 노출과 오용, 유실로부터 이제 방어를 하고요. 정보나 정보 시설을 방어하는데 관련된 모든 일련의 활동을 이제 정보보호 관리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런 이제 정보보호 관리를 위한 이제 6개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정보보호 정책 및 조직을 수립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 범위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보 자산의 식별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이제 위험관리, 그 다음 이제 구현, 그 다음 사후관리, 이런 이제 정보관리의 6개의 단계로 활동을 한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보보호 관리와 정보보호 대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정보보호 관리는 관리적, 물리적, 기술적 보호 대책으로 구분이 되고요. 그래서 전산기, 전산망 정보가 최 안쪽에 이제 그런 이제 데이터들이 있겠죠. 그런 데이터들에 대한 기술적 보호 대책이 그 위에 이제 강구되겠습니다. 그리고 물리적 보호 대책이 그 다음에 이제 강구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리적 보호 대책의 법, 제도, 교육을 포함한 그런 관리적인 보호 대책이 그 상위단에 이제 보호 대책으로 강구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SI 보안 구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OSI의 보안 구조에 대한 기본 개념은 ITUT에 권고한 X.800, 그 다음 OSI 보안 구조는 관리자가 효과적으로 보안 문제를 조직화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OSI 보안 구조의 핵심은 세 가지인데요. 그래서 보안 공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Security Attack, 그 다음에 이제 보안 메커니즘, Security mechanism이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서비스, Security Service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보안에 대한 OSI 핵심 구조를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OSI 보안 구조는 이제 기밀성을 위협하는 공격으로는 snooping, 그 다음 이제 트래픽 분석이라든지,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은 이제 변경이죠. 변경, 메시지 수정, modification이라든지 가장, mass query landing이라든지 재현, replaying이라든지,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부인, liquidation이라고 해서 부인이 되겠죠. 요런 이제 무결성을 위협하는 공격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은 이제 Denial of Service, DDoS죠. DDoS 공격을, 서비스 거부 공격을 이제 가용성을 위협하는 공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극적 공격과 적극적 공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의 종류는 아까 살펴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겠고요. 이게 이제 가용성이고, 여기가 무결성, 그 다음에 여기가 기밀성이죠. 그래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류별로 이제 공격이 있는데, 그때 이제 passive 수동적이냐 아니면 active 자동이냐, 그 다음 이제 threatening이라고 해서 위협 요소, confidential, 그래서 기밀성, 그 다음에 integrity 무결성, availability 가용성이죠. availability가 가용성, 이런 이제 분류별로 이제 기밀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적인 공격 방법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무결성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active하게 자동적인, 적극적인 공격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가용성도 active한 이제 적극적인 공격으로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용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용어를 살펴보면 에셋이 있습니다. 자산이죠, 자산. 조직이 이제 보호해야 할 대상으로서 데이터 혹은 자산 소유자, 데이터 오너가 가치를 부여한 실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취약성, 취약점, 취약성이라고 부르게 되죠. vulnerability라고 해서 취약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는 이제 네트워크에 이제 침입을 하여서 환경 내에 리소스에 대한 허가되지 않은 접근을 시도하려는 공격자에게 열린 문을 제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절차 혹은 인력상의 약점 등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런 것을 이제 취약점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reat, 위협이 되겠습니다. Threat, threat 맞죠? 그래서 위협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위협은 손실이나 손상의 원인이 될 가능성을 제공하는 환경의 집합이 위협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 위험이 있겠죠. 위험은 위협 주체가 취약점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과 그와 관련된 비즈니스 영향, 그 다음에 exposure, 노출이 되겠습니다. 위협 주체로 인해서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경우 노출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대책 안전장치라고 해서 countermeasure safeguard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고요.
그래서 대책, countermeasure 혹은 안전장치, safeguard를 잠재적 위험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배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계층 보안 심층 방어라고 해서 defense in depth라고 해서 이제 multi-layered level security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여러 개 층의 보안 대책이나 대응 수단을 구성하는 것이고, 이런 이제 다계층 보안 심층 방어는 예를 들면 이제 계층이면 이제 OSI가 있겠죠. OSI 7계층. 그 다음에 뭐 TCP라든지 그런 이제 계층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계층. 그런 계층에 이제 각각의 이제 보안 프로토콜이 있겠죠. 그런 보안 프로토콜로 그 계층을 보호하게 되는데, 그런 이제 그런 계층별로 보안을 하는 것을 이제 다계층 보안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쉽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직무상의 신의 성실이라든지 노력, duty care, due care, 그 다음에 이제 due diligence라고 해서 직무상의 신의 성실 노력. 그래서 due는 특정 목적을 위하여 필요하거나 요구되는 적절하고 충분한 의무, 의무죠. due가 영어로 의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due care는 특정 목적을 위하여 필요하거나 요구되는 충분한 주의, 그걸 이제 due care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ue diligence라고 해서 특정 목적을 위하여 충분한 노력을 이제 due diligence라고 이제 부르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사회공학 공격, 사회공학이라는 이제 용어가 있는데요. 그 사회라는 뜻이 이제 social이라고 부르게 되죠. social engineering. 그래서 공학이 엔지니어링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컴퓨터 보안에서 인간 상호작용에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사람들을 속여 정상적인 보안 절차를 깨뜨리기 위한 침입 수단을 social engineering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점별 통제는 컨트롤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래서 예방 통제, 탐지 통제, 교전 통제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방 통제는 preventive라고 해서 그런 이제 컨트롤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탐지 통제는 detective라고 해서 detective control이라고 부르게 되고, 교정 통제는 corrective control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